사람들은 갖가지 이유들로 광야에 들어갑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확실하게 생명을 살리는 곳이기에 광야를 찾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죽으러 가기도 하고 어떤 이는 쉼과 회복을 위해 갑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성경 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한 백성은 하갈과는 전혀 다른 측면에서 광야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갈은 죽음에 둘러싸여 광야로 쫓겨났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자유를 찾기 위해 광야로 도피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벗어나 홍해를 건너는 이야기는 구약 성경의 핵심적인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그 이야기는 억압으로부터의 자유에 대해서, 믿음과 새로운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또 언제나 사람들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자유와 해방의 이야기는 아주 강렬한 힘을 지니고 있어서 세계 곳곳에서 또 많은 세대에 걸쳐서 억압받는 이들에게 영감과 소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감안한다면 노예 상태로부터 벗어나는 것에 대해 가장 감흥이 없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애굽을 떠나 홍해를 건너자마자 차라리 떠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겠다고 불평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십육 장에서 볼 수 있듯이 그들은 거의 곧바로 이전의 안정된 노예 상태로 되돌아가기를 바랐습니다. 때로 광야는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도 두려운 자유를 제공합니다. 그들 생각에 따르면 죽기까지 맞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적어도 애굽에서는 먹을 것과 마실 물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십육 장에서 벌어지는 일은 인상적입니다. 또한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실제로 몸을 자유롭게 하는 것보다 마음과 생각을 자유롭게 하는 일이 훨씬 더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억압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억압 속에서 잔혹함과 동시에 이상한 안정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들은 억압에 익숙해진 탓에 즉각적인 위험에서 벗어나고 나면 왠지 모를 향수를 가지고 과거의 시절을 되돌아봅니다. 광야의 자유는 억압과 제한에 익숙해진 이들이 감당하기 힘듭니다. 수동적인 삶의 방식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자유가 찾아와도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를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곳은 많은 이들이 굶주림과 목마름 가운데 죽음을 맞이한 광활하고 적대적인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망각한 한 가지는 그들이 홀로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만나와 물을 주셨고 또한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의 몸은 자유로웠지만 그들의 마음과 생각이 자유로워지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유와 관련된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그것이 불안정하고 불분명하여 두렵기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의 자유를 항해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임을 깨닫기까지 너무나도 오랜 시간, 어쩌면 광야에서 헤맨 사십 년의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광야가 가진 양면성입니다. 광야는 자유와 소망의 장소임과 동시에 위험과 절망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그 각기 다른 경험 사이의 차이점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여부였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신뢰할 만한 분을 신뢰할 때에 비로소 광야는 무섭고 두려운 장소가 아닌 기쁨과 자유의 장소가 됩니다. 사실 광야 자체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광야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달라지는 것뿐이죠. 사순절 둘째 날입니다. 온전히 신뢰할 만한 분을 신뢰하는 오늘이 되길 소망합니다.